안녕하세요. 기획자 몽자입니다. 오늘은 시간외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여섯 시간 반 동안 열립니다. 대부분의 거래가 이때 다 이루어지죠. 그런데 만약 장중에 거래를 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시간외 거래를 활용하면 됩니다. 시간외 거래는 크게 장전, 장후 시간의 종가 매매와 시간외 단일가 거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전 시간의 종가 거래입니다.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 매매를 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십 분간 전일 종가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전날 주식을 사지 못했던 사람, 팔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십 분 동안 전날의 가격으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사례로 확인을 해볼까요? 현재 시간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삼성전자의 현재가 창을 보시면 하단에 시간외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시간외 왼쪽에 있는 숫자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내놓은 매도 수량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내놓은 매수 수량입니다. 현재는 매도 수량만 이천삼백삼십칠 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삼성전자를 장전에 사려고 한다면 바로 살 수 있습니다. 이천삼백삼십칠 주가 매도 물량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반대로 장전에 삼성전자를 팔려고 한다면 이천삼백삼십칠 주 뒤에 내가 낸 매도 주문이 더해지겠죠. 앞에 이천삼백삼십칠 주가 다 체결된 후 내 주식이 체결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케이비금융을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와는 달리 장전에 사려고 하는 매수 수량이 사만 천오백사십육 주가 있고 팔려고 하는 매도 수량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전에 케이비금융을 팔려고 하면 바로 매도가 가능하겠죠. 살려는 수량이 사만 천오백사십육 주가 있으니까요. 반대로 살려고 하면 사만 천오백사십육 주 뒤에 내 매수 수량이 더해지고 앞에 사만 천오백사십육 주가 다 체결된 후 내 주문이 체결이 될 거예요. 장전 시간의 주문은 십 분간만 유효합니다. 십 분 동안 사만 천오백사십육 주가 다 체결될 가능성은 높지 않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장전에 케이비금융을 매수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모든 주식이 다 장전 시간의 거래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대형주나 인기 주식은 참여자가 많아서 사고팔고가 가능하지만 그 외 종목들은 참여자가 거의 없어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이스라는 종목도 매도와 매수 물량이 아예 없죠. 이 경우에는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럼 장전 시간의 주문은 어떻게 낼까요? 모바일의 경우 주문 유형을 클릭하시고요. 이후 스크롤을 내려서 하단에 장전 시간외를 선택하고 주문을 내시면 됩니다.
피씨의 경우 주문 유형을 클릭하고 하단에 있는 장전 시간외를 선택하거나 옆에 탭에서 장전을 클릭한 후 주문을 내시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주문을 낸 다음에는 꼭 탭을 장전에서 다시 보통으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장 시작 후에 주문 유형이 장전으로 되어 있어서 주문이 안 들어가게 됩니다. 초보 때는 주문이 갑자기 안 들어가면 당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장전 주문을 낸 후에는 반드시 주문 유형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이건 모바일도 마찬가지예요. 화면 왼쪽 하단에서 체결 내역을 볼 수 있고요. 오른쪽 상단에서 체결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날 장이 끝나고 엄청난 호재로 인식되는 뉴스가 발표되거나 아침에 굉장히 좋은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나오면 보통 장이 열리자마자 해당 종목이 급등 출발하게 됩니다. 만약 내가 장전 시간외 거래에서 전날 가격으로 이 주식을 사서 장이 열리자마자 급등한 가격으로 판다면 삼십 분 만에 리스크 없이 시세 차익을 낼 수 있겠죠. 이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장 전에 시간의 매도 물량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매도 물량이 없겠죠. 왜? 장이 열리면 급등 출발할 게 뻔한 상황에서 누가 장전 시간에서 전날 가격으로 팔겠어요. 하지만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이 종목은 호재가 있어서 장전 시간외로 매수 주문이 이백삼십만 주나 몰려 있습니다. 이렇게 장전 시간 외에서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봐서는 시초가도 급등 출발할 것임을 어렵지 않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백오십육 주가 장전 시간 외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이 종목이 현재 호재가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장전에 매도를 한 거예요. 덕분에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자마자 일 등으로 주문을 넣은 사람은 이백오십육 주를 전날 가격으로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시초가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장이 열리자마자 주식을 팔면 거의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이 상황에서 장전의 주식을 매도하는 걸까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이 종목을 팔고 싶은데 아홉 시 이후에는 회사 업무가 바빠서 매매를 할 시간이 없는 경우예요. 그래서 장전에 매도를 하고 회의에 들어가는 거죠. 물론 이 사람은 지금 호재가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았다면 아침 일찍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예약 주문을 내거나 장 시작 전에 조건부 지정가 혹은 스탑 로스 주문을 내고 회의에 들어갔겠죠.
두 번째 경우는 장이 열리자마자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종목을 장전에 매도를 하는 거죠. 이 매도 자금으로 장이 열리면 다른 종목을 사려고요. 이 경우에는 둘 중 하나죠. 현재 호재가 있다는 걸 모르거나 아니면 내가 사려고 하는 종목이 더 급등할 거라는 확신이 있거나, 이런 경우들 때문에 심심치 않게 장전거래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곤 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겠죠. 굉장한 악재가 있어서 장이 시작하자마자 급락 출발할 것이 뻔한데 여러 가지 이유로 장전 시간의 거래에서 뜬금없이 매수 주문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장이 열리기 전에 이 사람들에게 주식을 팔면 손실을 줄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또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자마자 정말 영 점 영영이 초 만에 일 등으로 주문을 내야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호재 또는 악재가 명확한 종목을 장전 시간외로 매수 혹은 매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속임수에 당하지 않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약 이십 분간 당일 시초가를 결정하기 위해 동시호가 주문을 받습니다. 이때 예상 가격이 높게 시작하는 것 같으면 나도 모르게 주식을 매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덟 시 오십 분 케이씨티씨라는 종목의 현재가 창입니다. 화면만 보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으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홉 시가 됐을 때 정말 이 종목이 오 퍼센트 이상 높은 가격에서 상승 출발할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체결이 안 된 장전 시간의 매수 매도 수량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이 종목은 불과 십 분, 십오 분 전에 장전 시간의 거래에서 전날 종가에라도 매도하려는 수량이 무려 사만 주가 넘게 있었어요. 이 수량이 체결이 안 되고 끝났기 때문에 이 물량은 장이 시작되자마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중에 전날 가격 근방이라면 언제든 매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사만 주가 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장전 시간의 거래에서 체결이 안 된 매도 물량이 많으면 장 초반에는 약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장전 매도 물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오 퍼센트 이상 상승 출발할 것처럼 보이는 걸까요? 누군가가 시작하자마자 자기가 가진 주식을 팔아치우려고 하는데 시초가가 낮게 형성될까봐 일부러 허수 주문을 내서 마치 급등할 것처럼 착시 효과를 일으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종목은 여덟 시 오십구 분쯤 되면 허수 주문이 빠지면서 예상가가 갑자기 크게 낮아져요. 그것도 모르고 급등 출발할 것 같아서 매수 주문을 내면 완전히 호구가 되는 거죠.
실제로 케이씨티씨도 이날 아홉 시에 마이너스 삼 점 삼삼 퍼센트로 하락 출발했고요. 당일 종가는 마이너스 구 점 칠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대로 장전 시간의 거래에서 체결이 안 된 매수 물량이 많으면 장 초반 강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전에 매수 주문을 냈다 체결이 안 된 사람들이 장이 시작하자마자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높고 장중에 전날 가격 근방이라면 언제든지 매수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만약 여러분이 장이 열리자마자 시초가로 어떤 종목을 매수하려고 해요. 바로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장전 시간에 매도 물량을 먼저 체크한 후 분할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후자가 좋겠죠. 장전 시간 외에 체결이 안 된 매도 물량이 많으면 장 초반 약세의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시초가가 아주 낮다면 싼 가격에 바로 매수해도 되지만 전날 종가랑 비슷한 수준이라면 장중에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을 봐가면서 분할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반대로 장이 열리자마자 시초가로 어떤 종목을 매도하려고 할 때는 체결이 안 된 장전 시간의 매수 수량을 체크해 봐야 합니다. 매수 물량이 많으면 장 초반 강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초가가 아주 높게 형성이 된다면 높은 가격에 바로 팔아도 되지만 전일 종가와 비슷한 수준이라면 장중에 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을 봐가면서 분할 매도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장전 시간의 거래와 관련해서는 요 정도만 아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장후 시간의 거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후 시간의 거래는 장이 끝나고 이십 분간 진행이 됩니다. 세 시 삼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십 분간은 주문만 받고요. 세 시 사십 분부터 네 시까지 이십 분 동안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장중에 주식을 사지 못했던 사람, 팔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 시간에 당일 종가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이때는 주문 접수만 되고 실제 체결은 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를 보시면 장후 시간의 거래에서 매수하려는 수량이 구천오십육 주, 매도하려는 수량이 백십사 주입니다. 현대차의 경우 매수하려는 수량이 삼백이십사 주, 매도하려는 수량이 천삼백칠십육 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문량에 따라 십 분간 이 숫자들은 계속 바뀔 거고요. 세 시 사십 분에 매수와 매도를 종합해서 일 차 체결이 되고 장후 시간의 거래가 시작됩니다. 세 시 사십 분 삼성전자 상황입니다. 십 분 동안 받았던 매수 매도 주문들을 합산해서 일 차로 체결이 되었고 장후 시간의 거래가 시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이천육백십사 주가 일 차 체결량이고 그 다음 나오는 삼십이, 육십오, 삼, 백이십삼 이런 숫자들이 장후 시간의 거래에서 체결이 된 수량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매수 수량이 사만 삼천이백오십일 주가 있고 매도 수량은 없습니다. 따라서 장후 시간의 거래로 삼성전자를 매매한 사람들은 매도만 가능합니다. 매수 주문을 내면 사만 삼천이백오십일 주 뒤에 내 주문이 들어가게 되고 앞에 사만 삼천이백오십일 주가 다 체결이 된 다음에 내 주문이 체결이 됩니다. 이십 분간 사만 삼천 주가 체결될 가능성은 낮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상황에서는 파는 것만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현대차의 경우 이천삼백구십팔 주가 일 차 체결된 후 매도 수량만 팔백육십일 주가 나와 있고 매수 수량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 주문을 내면 바로 체결이 가능하고요. 매도 주문을 내면 팔백육십일 주 뒤에 내 주문이 들어가게 되고 앞에 팔백육십일 주가 다 팔린 후 내 매도 주문이 체결이 됩니다. 팔백육십일 주는 그렇게 많은 수량이 아니라서 이십 분 동안 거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전 시간외 거래와 마찬가지로 모든 시간외 거래는 장중 거래에 비해 참여자가 현저히 적기 때문에 대형주, 인기 종목이 아닌 이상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나와라는 종목도 시간외 거래에서 매수 매도 물량이 아예 없죠. 이런 종목은 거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장후 시간의 거래 주문은 어떻게 낼까요? 모바일의 경우 주문 유형을 클릭한 후 스크롤을 내려서 장후 시간외를 선택한 후 매매하시면 되고요. 피씨의 경우 주문 유형을 클릭하고 하단에 장후 시간외를 선택하시거나 오른쪽 탭 마지막에 있는 장후를 선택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외 단일가 거래를 살펴보겠습니다. 장전 장후 거래가 짧은 시간 동안 전날 종가 혹은 당일 종가로만 매매가 된다면 시간외 단일가 매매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무려 두 시간 동안 당일 종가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십 분 간격으로 단일가 체결이 됩니다. 이처럼 시간외 단일가 거래는 가격이 정해진 게 아니라서 가격을 보면서 주문을 내야 하는데요. 어디서 가격을 볼 수 있을까요? 모바일의 경우 주문 유형을 클릭하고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서 시간외 단일가를 선택하면 시간외 단일가 현재가 창이 나옵니다. 이 창을 보고 주문을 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증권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키움이 좀 다른데 키움은 상단 탭 오른쪽 끝에 있는 단일 주문을 눌러서 주문을 내야 합니다. 가격은 중간에 단일가 호가를 눌러서 확인할 수 있고요.
모바일 증권 나무의 경우는 주문 유형 옆에 단일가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가격을 보면서 주문을 낼 수 있습니다. 피씨의 경우에는 시간의 단일가 화면이 별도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베스트의 경우 오일일공, 키움증권의 경우 공삼삼구 화면이 시간의 단일가 주문 화면입니다. 자, 그럼 시간의 단일가 주문을 내는 법을 알아볼까요? 시간의 단일가는 네 시부터 시작된다고 했는데요. 네 시에 주문을 내도 실제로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아까 십 분마다 단일가로 체결시킨다고 말씀드렸죠. 네 시부터 네 시 구 분 오십구 초까지는 주문만 받고요. 이 주문을 모아서 네 시 십 분에 하나의 가격, 즉 단일가로 일괄 체결을 시킵니다. 어떤 원리에 의해서 단일 가격이 결정되는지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단일가로 체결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네 시 십 분에 팔만 이천구백 원에 단일가로 일 차 체결이 되었습니다. 팔만 이천구백 원 아래에서 매수 주문을 낸 사람은 체결이 안 되었을 거고, 팔만 이천구백 원 이상의 가격으로 매수 주문을 낸 사람은 팔만 이천구백 원의 주식이 매수가 되었을 거예요. 반대로 팔만 이천구백 원보다 높은 가격에 매도 주문을 낸 사람은 체결이 안 되었을 거고요. 팔만 이천구백 원보다 낮은 가격에 매도 주문을 낸 사람은 전부 팔만 이천구백 원의 매도 주문이 체결이 되었을 거예요. 자, 네 시 십 분부터 다시 네 시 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주문을 접수합니다. 그리고 네 시 이십 분에 하나의 가격, 단일가로 일괄 체결을 시키죠. 이런 식으로 여섯 시까지 십 분마다 계속 단일가로 체결이 됩니다. 여섯 시까지 이루어진 단일가 거래는 화면과 같습니다. 시간의 단일가 역시 참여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대형주나 인기주가 아니면 매도 매수 수량이 거의 없어서 매매가 어렵다는 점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장이 끝난 후에 뭔가 좋은 뉴스가 나온 종목을 시간의 단일가로 사서 다음날 아침에 장이 열리자마자 팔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정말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에이치티에스에서 시간의 단일가 상승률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단순히 상승률로만 보면 안 되고 거래 대금을 함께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소액으로도 상승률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페이크 종목을 거르기 위해 거래 대금을 클릭해서 거래 대금이 높은 순서대로 정렬해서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은 어차피 매도 물량이 없어서 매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십억 원을 넘으면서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종근당, 듀오백, 셀마테라퓨틱스, 박림, 종근당 홀딩스, 케이씨피드, 휴먼앤 총 여덟 개 종목이 해당이 되네요. 자, 이 종목들 다음날 시초가는 얼마에 형성이 됐을까요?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듀오백처럼 시간의 단일가와 다음날 시초가가 꽤 크게 차이가 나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대부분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안쪽에서 형성이 됩니다. 사실 시간의 단일가보다 다음날 시초가가 살짝 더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매도 수수료와 거래 수수료 등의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시간의 단일가에서 매수한 후 다음날 시초가에 파는 전략으로는 사실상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자, 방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승한 종목은 다음날 시초가에서도 비슷한 수준으로 상승하는 걸 확인했죠. 그럼 시간의 단일가에서 급등한 종목을 다음날 아침 장전 시간의 종가로 사서 시초가에 바로 팔면 수익이 나지 않을까요? 이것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전날 시간의 단일가로 오 점 공오 퍼센트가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시초가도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장전 시간외로 사려는 물량이 무려 이백삼십일만 사백칠십삼 주나 몰려 있습니다. 전날 가격으로 사서 시초가에 팔면 거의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물론 아무도 장전에 안 팔겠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백오십육 주가 체결이 되었습니다. 누군가 이 종목이 전날 시간외에서 급등한 것을 모르고 그냥 장전에 팔아버린 거예요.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자마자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일 등으로 주문을 낸 사람은 이백오십육 주를 받게 되고 삼십 분 뒤 장이 열리자마자 팔면 오 점 칠팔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이씨피드도 장전 시간외에서 천백육십구 주가 체결이 되었습니다. 일 등으로 주문을 낸 사람은 삼십 분 만에 사 점 칠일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겠네요. 이 외에도 종근당 홀딩스가 삼십 주, 셀마테라퓨틱스가 이백십삼 주가 체결이 되었고 놀랍게도 전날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였던 한국맥널티도 열여섯 주가 체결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한국맥널티는 시초가가 십팔 퍼센트에서 시작했습니다. 금액은 십만 원 남짓으로 매우 적지만 어쨌든 열여섯 주를 매수한 사람은 삼십 분 만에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면 아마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혹할 거예요. 시간외 단일가에서 급등한 종목을 다음날 장전 시간에 종가 매매로 사서 장이 열리자마자 팔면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여러분의 손이 느리기 때문이에요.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자마자 엔터를 눌러도 컴퓨터가 자동으로 낸 주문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파이썬보다 더 빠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다룰 줄 알고 매우 고사양의 컴퓨터가 있어서 자동으로 이 과정이 진행되게끔 프로그램을 짠다면 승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매일 시간만 낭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시간의 단일가를 활용해 수익을 내는 전략을 짜기 위해 오늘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수 중에서는 꾸준히 시간의 단일가 매매로 수익을 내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경험상 특정한 전략이 특정 시기에는 잘 맞아도 계속 들어맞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시간의 단일가까지 활용해서 수익을 내려고 너무 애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세 시 반까지 장을 보는 것도 피곤한데 여섯 시까지 단일가를 보고 있으면 하루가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겠어요? 그냥 정규장 이외에 이런 시간의 거래가 가능하고 이런 소소한 꿀팁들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의 거래와 관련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은 거의 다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